최근 이성호 양주시장이 건강 문제로 조기 퇴임하면서 양주시장 선거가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여야 후보들은 예비 후보 등록을 서두르면서 본격적인 선거 체제에 들어갔는데요.
네, 경기일보가 현재 거론되고 있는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후보자들 가운데 누가 양주시장 후보로 적합한지를 묻는 여론조사를 실시했습니다. 김호 기자입니다.
지난 24일 이성호 양주시장이 건강 문제로 시장직에서 조기 퇴임하면서 양주시장 선거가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인 현직 시장이 재선에 성공할 만큼 진보 성향이 강한 양주시지만 국민의힘이 대선에서 승리하면서 보수 진영의 도전도 만만치 않습니다. 현재 양주시장 후보로 거론되고 있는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당내 후보 간 적합도를 알아봤습니다. 먼저 더불어민주당의 차기 양주시장 후보로 누가 적합한지 물어봤습니다. 박재만 경기도의원이 13.1%로 오차 범위 안에서 가장 높은 적합도를 기록했습니다. 이어 정덕영 양주시 의장이 10.2%, 이희창 양주시의원 9.8%, 이종호 전 양주시 의장이 5.2%의 적합도를 얻었습니다. 이 밖에 다른 인물은 11.6%, 지지 후보가 없다는 26.9%로 나타났습니다. 박재만 의원은 30대를 제외한 전 연령층에서 다른 후보보다 높은 적합도를 보였고 정덕영 의장은 30대에서 가장 높은 적합도를 기록했습니다. 국민의힘의 차기 양주시장 후보 적합도에서는 이흥규 경기정책원장이 12.2%를 얻어 11.2%를 얻은 강수현 경기도당 부위원장을 오차 범위 안에서 앞섰습니다. 박종성 전 양주시 자원봉사센터장은 8.4%, 김시갑 경기도당 부위원장은 5.7%, 이기종 한국빅데이터 협회회장은 4.8%를 기록했습니다. 이 밖에 다른 인물은 9.8%, 지지 후보가 없다는 30%로 나타났습니다. 이흥규 원장은 40대와 50대, 60대 이상에서 가장 높은 적합도를 기록했으며 강수현 부위원장은 1, 20대와 30대에서 가장 높은 적합도를 얻었습니다. 이번 지방선거에서 어느 정당 소속 후보를 지지할 것인지 물어봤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39.7%를 얻었고 국민의힘은 33.7%를 기록해 두 당의 지지도 차이는 6%포인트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대선에서 이재명 후보가 윤석열 당선인을 7.8% 앞선 것을 감안하면 두 당의 지지도는 다소 줄어든 모양새입니다. 국민의당은 13.4%, 정의당 3.2%, 무소속 1%, 지지정당 없음은 4.8%를 각각 기록했습니다.
윤석열 당선인이 시급히 해결해야 할 최우선 정책에 대해서는 물가 등 민생 안정이 28.2%로 가장 높게 나왔고 갈등 해소와 국민 통합이 19.1%로 뒤를 이었습니다. 현 정부 적폐 수사 14.9%, 코로나19 피해 지원 11.6%, 부동산 가격 억제 10.2%, 국방력 강화 6.7% 순으로 조사됐습니다. 민선 5기부터 7기까지 양주시를 이끌어온 현삼식 이성호 시장은 양주시청을 거쳐간 공직자입니다. 따라서 이번 선거에서도 공무원 출신 시장이 배출될지 관심이 높은 가운데 후보 중 상당수를 차지하고 있는 선출직 공무원과의 경쟁은 또 다른 볼거리가 될 전망입니다. 한편 이번 여론조사는 경기일보가 지난 19일부터 이틀간 조원 CNI에 의뢰해 실시했으며 여론조사 전체 질문 등은 중앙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고하면 됩니다. 헬로TV 뉴스 김호입니다.